현재 완료 진행 시제 일단 모양부터 외웁시다. have나 has 다음 been ing. 자, 요거는 어떻게 생각을 먼저 해봐야 되냐면은, 자, 원래 동사가 있잖아. 일반 동사가 원래 있어. 그치? 예를 들어서 play가 있어. 근데 얘를 현재 진행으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 be동사 am이나 are이나 is 다음에 playing 이렇게 썼지. 그러니까 요거야 원래. 근데 현재 완료 진행은 요거란 얘기야. 그러니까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 현재 완료 진행 시제가 현재 완료가 있으니까 진행 시제가 있는 거야. 일반 동사가 그냥 현재가 있으니까 일반 동사 이 자체가 현재잖아. 그러니까 현재 진행이 있듯이 현재 완료가 있으면 현재 완료 진행도 있는 거야. 그 이거 왜 쓰냐? 그럼 뭐 공부 열심히 하라고 쓰나 보지. 그냥 가볍게 받아들이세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현재 완료 진행이기 때문에 진행의 의미를 강하게 주고 싶어서 쓴단 말이야. 진행이라는 느낌은 현재 완료 중에 계속이랑 가장 의미가 비슷해. 계속. 따라서 for나 since랑 자주 쓰인다를 잘 알고 계시면 돼. 그러니까 모양만 알면 돼. 바로 풀어봅시다. 자, 1번 보면 현재 완료 진행 시제 문장을 완성하래. 그럼 이거는 지금 그냥 모양만 잘 쓰는 거기 때문에 그냥 쭉 쓰면 되거든. 일단 쫙 쓸 테니까 요걸 일단 답지를 보여줄게. 이거 쫙 쓰면 돼. 대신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자, 이렇게 she, the engineer, Amy, she 이런 애들은 has로 써야겠지. 그지? 요것만 조심하면 틀릴 수가 없고, 자, 이렇게 물음표인 경우 있지. 물음표인 경우 이때 have나 has가 앞으로 먼저 온다. 그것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이것만 잘 풀어보고 답지 확인하세요. 자, 여기 정답 이렇게 확인하시고 다음 밑에 주어진 두 문장을, 자, for나 since. 일단 for나 since는 중요하지. 이게 for는 시간의 길이, since는 뭐라 그랬어? 시점, 때. 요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2번 한번 해볼게. 자, 세연이는 자, turn 껐대. 아, 켰대. on. 그녀의 컴퓨터를 지금 2시간 전에 켰는데, 자, still이 또 여전히 나오네. 그녀는 여전히 그것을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은 still 쪽으로 가라 그랬지. still 쪽에 동사를 가라 그랬어. 앞에서 배웠지. 따라서 그냥 세연 쓰면 되고 주어는.
다음에 has been using her laptop. 다음 for 2 hours. 시간의 길이니까 for를 써야지. 자, 이런 식으로 여기는 풀면 될 것 같아. 마찬가지로 still이 있으니까 요쪽으로 가야겠지. 이 동사 쪽으로. 현재 완료 진행을 쓰려면 two people. 다음 have 쓰고 have been playing tennis since를 써야겠지. 4시니까 시점이잖아. 4 o'clock. O가 of의 줄임말이야. O'clock. 이건 지워야지. 다음 4번 마이크. 요쪽에 make를 써야지. Has been making. 점심을 만들고 있는 중이래. 언제부터? Since noon. 이렇게 써야 돼. 전치사 at을 빼야 돼. 왜냐면 since가 전치사기 때문에 똑같이 전치사 두 개를 연속해서 쓸 수가 없어요. 다음 지수 and I 이쪽을 거 가야 되니까 have been building a sandcastle. 자, 모래성이야. 다음에 since겠네. 1시간 전이니까. 아닌가? 1시간 전. 1시간. 아, 1시간. Sorry. For 씁시다. For an hour. 다음 6번. It 여기 거 가져가야 되니까 it이니까 has been raining since 아침부터 this morning. 여기까지.